안녕하세요. 우리 렘넌트들 함께 인사 나눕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얼굴 보고 싶은데. <laughs> 오늘 말씀 제목이 부활의 주님과 영적 치유입니다. 부활의 주님과 영적 치유. 우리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자, 오늘이 어, 부활주일이죠. 그런데 우리는 오늘만 부활주일이 아니고 날마다 부활주일입니다. 그러나 어, 오늘 부활주일을 통해서 한번 다시 한번 부활의 주님, 또 부활의 능력, 부활의 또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또 오늘 특별히 부활의 주님과 영적 치유라는 말씀의 제목을 우리 강단을 통해서 주십니다. 그래서 부활의 주님과 영적 치유, 이거는 부활의 주님이 정말 믿어졌을 때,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죽었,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이 부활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 자신도 세상에서 살다 보면 정말 죽을 것 같은 그런 때가 너무나 많아요. 그럴 때 사실은 우리가 죽음과 같아요. 그게 내가 죽을 것 같을 때가 내가 진짜 죽음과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럴 때 다시 우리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이름의 그 언약을 붙잡고 나를 살리는 것이 부활의 주님이, 주님의 능력이 내 안에 또, 어, 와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그동안에 부활의 주님은 부활의 능력을 조금 잊고 살았다면 한번 또 다시 우리의 자신을 확인하면서, 사모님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늘 아침에 하나님, 또 내가 알게 모르게 내 영혼이 죽었던 그, 어, 그곳에서 내 영혼이 진짜 죽은 건 아니지만 죽을 것 같은 문제 속에서 아, 그 속에 있다면 그게 영적으로 순간 병이 든 거잖아요. 사모님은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그 영적인 문제가 하나님 치유되기를 아침에 또 이제 일찍 나와서 성전에서 또 이렇게 걸으면서 운동하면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나의 영혼을 먼저 살려봤어요.
하나님이 그 순간 은혜를 입혀주셨어요. 아, 그렇구나. 내가 다시 이 부활의 능력을 이미 주셨는데 또 환경과 또 문제와 이 사건들을 바라보면서 아, 순간 좀 나의 영혼이 지치는 것처럼 또 이렇게 느껴진 부분이 있었구나. 이거를 발견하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복음을 가졌고 부활의 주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만 내, 나의 삶 속에서 나를 살펴보고 하나님을, 우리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를 때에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새 힘을 얻을 때 우리는 영적인 치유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먼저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랬어요. 만민에게. 모든 사람에게죠. 복음 전파. 바로 오늘 사모님이 이 앞에서 이렇게 아, 내 자신이 이럴 때에 정말 부활의 주님을 붙잡았을 때에 아, 내가 그 힘으로 하나님이 그분이 그분이 지금 내 안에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힘으로 딱 내가 살아나는 것이 아, 영적 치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침에 기도했다라는 말을 여기서 이렇게 선포하는 것이 복음 전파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도 조금만 삶 속에서 아, 지금 내가 지금 이 순간 힘든 부분이 있다면, 지금 이 순간 내가 교회에 오기까지 힘, 힘들다라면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부활의 주님, 나를 이런 곳에서 살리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고 조금만 생각하면서 나를 한번 살려보기 바랍니다. 내가 살아날 때에 그게 부활의 능력이에요. 혹시나 이 교회에 와서 살아나진 않았는데 내가 돌아가서 보니까 살아났어. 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은 아직도 어둠의 세력이 나를 공격하고 있을지 몰라도 돌아서서 우리가 또 세상에 나가서 뭔가 힘을 얻고 그 세상 속에 친구들 속에 간다 할지라도 그게 하나님의 자녀들은 부활의 능력이에요. 그 능력을 이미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고 그랬어요. 뭘 믿어요? 부활의 주님을 믿는 거예요. 죽었다 살아나는 것을 믿는 거예요. 믿고 세례를 받는 자. 자, 세례는 어, 무슨 세례가 있어요? 물 세례와 성령 세례가 있거든요. 여기 나온 우리 렘넌트들은 세례 받았어요? 무슨 세례? 우리가 여기서 세례 받는 것은 어, 물 세례도 있고 성령 세례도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진짜 하나님의 자녀가 돼가지고 어, 이 예배, 예배 드릴 수 있다라는 것은 이미 성령 세례를 받은 거예요. 그 말은 성령이 이미 내 안에 들어오신 거라고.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과 관계없이. 이걸 이 시간에 다시 믿는 믿음을 회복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또 우리 성도들 앞에 나는 이 교회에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 또 성도라는 표시로 물 세례를 받거든요. 어느 때 받아요? 자, 우리 렘넌트들 물 세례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아마도 우리 렘넌트들이 기억이 안 날 거예요. 그런데 아무것도 모를 때 다 받았어요. 그거 보고 무슨 세례라고 하냐면 유아 세례라고 해요. 어릴 때. 그것도 하나님 어릴 때도 우리 영혼이 있기 때문에 영혼이 있기 때문에 영적으로 어 그게 나는 모르는 사이에 물세례 받았어요. 왜? 엄마 아빠들이 다 믿기 때문에 모태신앙이거든. 그래서 이 엄마 뱃속에서부터 어 하나님 자녀가 된 사람들이라서 자기가 뭐 자기 의지로 나 어? 이렇게 생각 못할 때 그때도 어 세례를 물세례를 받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 내가 아무것도 몰라도 내 영혼 속에 누가 들어있어요? 하나님의 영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게. 그래서 이제 그렇게 유아 세례 받은 친구들은 한 중학교 이 학년쯤 되면 이렇게 다시 선포를 해줘요. 목사님이 이제 물세례 다시 받는 거 아니야. 한 번만 받으면 되니까. 어, 이렇게. 그래서 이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 뭘 믿냐? 부활의 주님을 믿는 거예요. <laughs> 부활의 주님을 믿는 거. 오늘 부활의 주님을 믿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실은 구원을 얻었어요. 자, 구원받은 거 확실하죠? 어, 그래, 그래, 그리고 믿는 자들에게 이렇게 믿는 자들은 정죄함이 없, 없다고 그랬어요. 정죄를 안 받는다고 그랬어요. 안 믿는 자는 그러면 어떻다는 거예요? 정죄를 받는다는 거예요. 이 정죄는 어떤 정죄를 얘기하냐면 어, 천국과 지옥을 얘기해요. 안 믿는 자는 지옥으로 가는 정죄를 받고 믿는 자는 그 정죄를 안 받고 어, 정죄를 안 받고 천국으로 바로 간다는 거예요. 자, 우리 렘넌트들은 이미 천국을 떠나버렸어요. 그래서 걱정할 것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힘이 빠지고 내가 어떤 문제에 힘들고 이럴 때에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나를 살리면 되는 거예요. 어, 그것이 어, 오늘 주신 말씀이에요. 그러면 내 영적인 치유가 되어지는 거예요. 영적 치유는 뭐예요? 하나님을 내가 생각 안 하고 있던 거를 아, 이거를 믿고 다시 회복하는 게 영적 치유예요. 영적 영적으로 내가 하나님을 놓쳤을 때 마귀가 나를 속이는 속에서 내가 살고 있었거든요. 그 마귀 속임수에서 빠져나오는 것이 영적 치유예요. 그럼 영적 문제라는 것은 마귀한테 속는 것이 영적 문제라는 거죠. 이렇게 우리 렘넌트들이 조금만 생각하면 하나님이 은혜를 입혀주세요. 그렇게 믿는 자들에게 표적이 따른다고 했어요. 표적. 어떤 표적? 중요하죠. 이 세상은 무슨 판이에요? 놀이도 전부 다 귀신 놀이판이고 귀신판이야. 마귀판이야. 그런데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을 어떻게 그리스도 이름 부를 때에 귀신을 내어 쫓은 권세를 줬대요. 우리는 이미 받았어요. 귀신을 내어 쫓는 귀신. 자, 귀신이 눈에 뭐 형체가 있어요? 예, 없어요. 사실은 마귀는 형체가 없는데 자꾸 속이려고 속이는 귀신들이, 마귀들이 속이는 거예요. 영으로, 영적으로. 그 속는 것만 발견해갖고 그리스도 이름 불러버리면 이 귀신은 형체가 없기 때문에 그냥 사라져버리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그거를 못 믿기 때문에, 안 믿기 때문에 계속 우리를 안 믿고 있는 줄 마귀도 잘 알아요. 딱 우리 영혼을 붙잡고 있으니까 내가 힘든 거거든요. 그래, 귀신같이 진짜 <laughs> 잘 알아요. <laughs> 귀신도 귀신같이 잘 알아요. 그래서 자, 그럼 우리 또 어떤 표적이 따르냐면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한다. 그래서 사모님은 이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이 말이 아, 전에 자꾸 들었던 말씀이 맨날 생각나요. 이거, 이것만 하려면, 이 말씀만 하려면 뭐가 생각나냐. 어, 어떤 강사님이 이제 이거를 말씀하실 때, 아, 그러면 어, 어떤 사람이 이 말씀을 가지고 진짜로 독약을 먹었대요. 하나님이 살릴 거라고 믿고 너무 믿음이 진짜 강하죠. <laughs> 근데 팍 죽어버렸대요. <laughs> 그런, 그런, 그런 독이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말씀을 그렇게 풀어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무슨 독을 마실지, 이거는 우리가 삶 속에서 생활 속에서 사실은 먹는 모든 것 속에 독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것들이 나중에 축적이 돼가지고 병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성령 충만함으로 정말 마귀한테 속지 아니하고 부활의 능력으로 나를 계속 살리고 있으면 그런 조금씩 조금씩 들어온 독들이 그때그때 해소가 되니까 건강하다고요. <laughs> 자, 우리 렘넌트들, 우리 어른들은 이미 많이 오랜 세월에 쏘가가지고 이미 와, 와버린 병들이 있어서 어쩔 수 없거든요.
<laughs> 그래도 성령 충만하면 또 회복하고 또 하나님이 치유해 주시고 하거든요. 우리 렘넌트들은 아직 어른들만큼 병이 안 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렇게 순간순간 마귀한테 속지 않고 나를 살리고 있으면 정말 어, 건강하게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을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런 거를 우리가 진짜로 뭐 믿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그랬어요. 사모님은 아플 때마다 내가 나한테 손 얹고 기도해요. 왜? 어, 내가 나한테 손 얹고 기도하면 돼요. 내가 하나님 자녀니까. 이미 그 권세를 주셨으니까. 어, 우리 렘넌트들도 순간 감기 이런 거 걸려도 자기 자신한테 자기가 손 얹고 기도하세요. 왜냐하면 그런 권세를 다 줬대 우리에게. 예, 얼마나 감사해요. 그렇다고 기도만 하고 병원 안 가면 안 돼요. <laughs> 그래도 병원도 가고 약도 먹으면서. 왜냐하면 어, 하나님이 또 약도 이렇게 우리 사람에게 지혜를 주셔서 약, 그 병을 치료할 수 있는 약을 만들게 하신 이도 하나님이거든요. 그래서 병 치유하는 방법 중에 하나, 약도 사용하고 그 대신에, 그 대신에 그 약발이 잘 받아야 되는, 약 먹는다고 다 어, 어떤 사람은 금방 낫지만 어떤 사람은 잘 안 낫잖아요. 그래서 약발이 잘 받으려면 그리스도 이름 부르면서 약 먹어야 돼요. <laughs> 그래서 어, 이렇게 이러한 증거들을 가지고 복음 전파할 때 주께서 함께 역사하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복음 전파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 언약만 붙잡고 기도하면서 나만 살리고 있으면 그 부활의 능력이 나에게 임하여지면 다른 사람을 또 나를 통해서 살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로 그리스도에 관한 다섯 가지 기적을 이해한다 그랬어요. 그리스도 다섯 가지, 그리스도에 관한 다섯 가지 기적. 자, 어떤 것이 기적일까? 우리는 기적 하면 어떻게 생각돼요? 어, 내가 뿅 날아가고 저쪽에 안 걸어갔는데 저기 가서 툭 설 수 있는 거야. <laughs> 마귀들은 그런 거를 그렇게 흉내내면서 기적처럼 흉내를 내요. 마귀의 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능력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나와 뭔 상관이 있어? 아무 상관없잖아요. 그렇게 해본들 그것이 뭐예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적을 베푸신 거는 그런 기적이 아니고, 첫 번째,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이 기적이에요. 예수님 탄생. 왜 예수님 탄생이 뭐가 기적이에요?
이것이 기적이에요. 왜 기적이냐? 이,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보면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랬거든요. 예수님은 처녀 몸에서 잉태됐어요. 그게 말이 돼요? 예. 우리가 하나님 믿지 않으면 이건 절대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하나님을 믿으면 이게 말이 되는 말이에요. 왜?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본인이 처녀 뱃속에 들어갈 수 있으신 분이에요. 우리 그렇게 어, 그것이 기적이잖아요. 누구만 할 수 있어요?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기적이죠. 우리 사람이 절대로 흉내낼 수 없는 게 기적. 자, 두 번째로 마귀도 이거는 기적, 이, 이 흉내 못 내요. 마귀도. 마귀는 어떻게 흉내 내냐? 상상 임신. 없는데 임신한 것처럼 <laughs> 거짓말로. <laughs> 절대로 이거는 흉내낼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는. 그래서 모든 저주, 저주를 멸하신 십자가 사건. 십자가 사건이 진짜 기적이에요. 십자가 사건. 자, 옛날에 한 몇 년, 한 십 년도 넘었을라나? 어떤 사람이 예수님 흉내를 내려고 십자가를, 그 뉴스에 나왔어요. 십자가를 해가지고 자기가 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어요. 근데 거울도 이렇게 비춰서 자기가 그걸 봤는지. 근데 뭐가 미지수냐면 이거를 본인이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누가 그렇게 해줬는지. <laughs> 근데 뉴스에는 거울도 이렇게 하나 이렇게 비춰가지고 자기가 죽는 모습을 이렇게 예수님 흉내를 낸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미지수로 끝나긴 했지만 그런 뉴스를 진짜 한번 봤거든요. 그런 인간으로서는 절대 다시 살아날 수 없는 십자가 사건. 하나님만이 하시는 십자가 사건. 예. 삼 저주를 끊으신 십자가 사건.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로만 우리가 모든 문제를 해결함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 영으로만 부활한 것만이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에 어, 육신을 다시 어, 육신도 또 우리가 또 먹을 수 있는 그런 육신까지 부활하셨다라는 거예요. 그걸 몸소 보여주었어요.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육체가 그대로 하늘로 올라가는 거를 제자들이 봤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라고 하셨냐면 내가 마지막 때에 심판주로 사람들이 보는 앞에 재림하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우리는 지금은 그 재림주에 그 어, 언약을 붙잡고 부활하신 부활의 능력을 우리의 삶 속에서 체험하면서 그걸 기다리는 거예요. 자, 네 번째로, 그래서 주님이 승천하신 사건, 기적이죠. 육신을 갖고는 절대 승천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천국에 가는 것은 영, 영으로 가잖아요. 육신은 땅에 묻혀, 묻히고. 근데 예수님만이 어, 육신이 바로 올라가셨다라는 거예요. 승천의 사건. 다섯 번째로 모두가 보는 앞에 심판주로 오실 것. 이게 기적이에요. 이거 하나 남았죠? 심판주로 오실 것. 자, 지금 세상이 정신병동처럼 이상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이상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그런 거 볼 때, 그리고 점차 점차 사람이 해, 할 일들이 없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인구도 줄어져 가고 있지만 어, 사람이 할 일이 없어져 가고 있어요. 사람이 이 땅에서 할 일이 없다면 살 수 있을까요? 없어요. 그래서 할 일이 있는 게 너무너무 주, 감사해야 돼요. 뭐 무슨 일을 하든 할 일이 있다는 게 감사해야 돼요. 우리 렘넌, 렘넌트들은 할 일이 뭐예요? 공부잖아요. 공부할 수 있을 때 공부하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런데 점점 점점 이제 그 시대가 어, 사람들이 할 일이 없어지는, 지금 뭐, 뭐, 뭐지? 어저께 뉴스 뭐 보니까 그 전기차 이거 저 충전시키는데 로보트가 막 가가지고 자동으로 탁 <laughs> 이게 지금 개발돼가지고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사람이 가서 이거 꺼내가, 지금 우리는 이거 꺼내서 요렇게라도 꽂, 꽂을 일이 있지. 근데 그럴 일이 없어지는 거예요. <laughs> 자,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그걸 볼 때 사모님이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예수님이 오실 날이 가까웠구나. 우리 사람 할 일이 없어지는데 뭐 이 땅에 사람 살 일이 뭐가 있어요? 예, 그 생각을 해봤어요. 자, 두 번째로 믿는 자들에게는 어떤 결과가 따르는가? 믿는 자에게 어떤 결과? 첫 번째로 믿고 세례받으면 구원을 받는다. 일단 구원을 받는 거죠, 믿는 자들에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믿는 자에게는 표적이 따른다고 했어요. 이거는 우리 앞에 서론에서 다 말씀드렸죠. 어, 어떤 표적? 진짜 중요한 건 사단이 꺾이는 것. 사단이 꺾이는 것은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기 때문에 그냥 믿으면 돼요. 내가 그리스도 이름 부를 때에 사단이 꺾인다. 지금 당장 꺾이는 거 안 보이는 것 같지만 계속 그리스도 이름 부르면 이 사단은 형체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꺾여요? 우리가 눈으로 콱 꺾인 게 보여요? 아니에요. 스무스하게, 은큼하게 슬렁슬렁 빠져나가요. <laughs> 사단 되게 은큼해요. <laughs> 안, 안 빠져나가는 것처럼 막 버티고 있는 것처럼 그러는데 힘이 점점 다리 힘이 풀리는 것처럼 살살살살 빠져나가요. 뭐 할 때? 우리가 그리스도 이름 부를 때.
그래서 세 번째로 어, 뭐라 그래 아니 저기 기, 그러면서 귀신이 쫓겨나고 어, 새 방언을 말하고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당하지 않고, 아까 서론에서 얘기했죠. 병든 자가 나음을 받는다 그랬어요. 자, 세 번째로 부활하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어떤 말씀을 하셨어요? 첫 번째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 누구에게? 하나, 예수님께 주셨어요. 하나님이 그 예수님이 내 안에 왔기 때문에 나한테도 주셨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 제자 삼으라. 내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나와 관계되어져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다가 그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면 되죠. 세 번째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그랬어요. 성삼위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 베푸는 것은 성삼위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고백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이 세상 끝날까지 함께. 우리가 마귀한테 속을 때는요, 예수님 생각도 안 나죠. 그럴 때 사실은 빨리 아, 예수님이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하신다고 했지, 이것만 생각해도 그 믿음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서 흑암이 꺾여요. 어, 그래서 어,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부활의 주님을, 부활의 능력을 삶 속에서 체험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네 번째로는 말씀 붙잡고 실제로 실제적인 기도의 망대를 세우면 응답을 받는다 그랬어요. 요즘에 망대, 기도의 망대, 음, 망대가 많이 나오죠. 음, 이 망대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사람으로서 내가 플랫폼, 망대, 어, 또 안테나가 되는데, 그것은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렀기 때문에 내가 망대가 되는데, 어떤 망대냐면 기도의 망대예요. 복음 전파도 우리는 기도로 하는 거예요. 세계복음화 어떻게 해요? 이삼칠 복음화 어떻게 해요? 정말 내 한 사람이 이삼칠의 어, 빛이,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기를 기도만 해도 그게 망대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 성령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심으로 영혼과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줘요. 하나님을 믿을 때 이 내 영혼과 생각과 마음을 다스려준다고 그랬어요. 자, 내 마음이 잘 안 다스려져 가지고 사실은 힘들거든요. 예, 어떻게 안, 다, 안 다스려져요? 내 원하는 대로 안 되는 것에 안 다스려져요. 그거 포기가 안 돼서 안 다스려져요. 그런데 문제가 왔어도 괜찮다라는 믿음. 왜? 하나님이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고 했으니까. 문제 왔을 때도 지금 함께하고 계시거든요. 그걸 믿으면, 그걸 믿으면 하나님이 나의 마음과 생각, 영혼을 다스려 주신대요. 하나님이 다스려줘야지 내 힘으로는 나를 다스릴 수가 없어요. 마음대로 안 되죠. 우리 렘넌트들 마음 마음대로 돼요? 사모님은 진짜 안 되더라고요. 예, 어느 때 돼요? 내가 죽어버릴 때. <laughs> 어떻게 죽어요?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 아이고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될 대로 되라 이렇게 하면서 뭐예요? 술 퍼마시고 어, 놀러 다니고 탕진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 오직 하나님이 하실 일이구나. 하나님, 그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다 맡기는 거예요. 자, 그래서 두 번째로 내 육체에 임하사 모든 질병과 생각과 마음이 치유되기를. 내 육체에도 임해달라, 임해달라고. 왜? 영혼이 마음과 생각이 마귀한테 뺏겼을 때 병도 온다고 했죠. 뭘로 와요? 스트레스가 쌓이고 쌓이면 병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이미 쌓였던 그런 부분도 하나, 내가 부활의 능력으로 나를 살리게 되면 내 육체까지도 이렇게 치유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로 가정과 가문의 역사하고 산업의 역사는 흑암 권세가 무너지게 하옵소서 그랬어요. 이제는 나를 살리고 나서 우리 가정과 가문, 가문의 역사는 흑암의 세력을 꺾는 기도를 하게 되면 어떠한 문제 앞에서도 우리가 우리 하나님만 진짜로 믿어지면 내가 살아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결론은 기도 비밀을 아는 한 사람을 통해서 기도 비밀. 아, 아 이렇게 기도만 하면 되는구나. 이 비밀을 아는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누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내가 되면 그 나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 가정도 살아나고, 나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 가족이 다 살아나고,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살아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 내가 기도의 망대가 되면서 뭐가 돼요? 나, 나 한 사람을 통해서 교회와, 일단은 하나님이 교회를 살려줘. 교회가 살아나야 되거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나와서 예배드리는 이 자체가 교회 살리는 거예요. 쉬워요, 안 쉬워요? 예배만 드리면 돼. 교회에 예배 드리는 사람이 없다면 교회가 살겠어요? 어쩌겠어요? 교회 죽어요. 그래서 내가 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교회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살리게 되고, 그러면서 그런 내가 지역에 나가면 지역도 살리고, 또 내가 이 시대를 살리는 그런 렘넌트, 그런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어느 때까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라는 이 언약을 붙잡고 우리 렘넌트들이 현재 조금 힘든 부분이 있다 할지라도 예배 속에서 항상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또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순간순간 사단에게 속아서 영적인 문제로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지만 그 속에서도 부활의 주님을 우리가 그 언약을 붙잡고 예수님께서 이미 십자가 사건에서 다 해결해 주셨다라는 그 믿음을 회복하고 우리의 영적 치유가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정말 교회와 지역과 시대를 살리는 그런 일꾼 제자로 준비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